안녕하세요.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성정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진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합격은 공부 방법의 차이일 뿐이야 26년도 첫 이야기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제가 25년도 커리어 운영하면서 짬짬이 여러분들과 공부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사실은 제가 이제 논문을 많이 봅니다. 논문을 많이 보는 게 문항을 제작하려면 이 교육에 관련된 논문도 많이 보고 제 개인적으로 교육공학 공부하는 사람이기도 하니까 논문을 찾아보면 되게 흥미로운 이런 여러 가지 실험들과 가설들을 증명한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왜 학생분들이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파란 색깔 가지고 공부를 하면 암기가 더 잘 된다더라. 뭐 이런 얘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진짜인지 이런 연구 있습니다. 근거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25년도 함께 했었고요. 뭐 이런 거 실제로 인강을 1.5배속으로 보면 공부도 정말 1.5배속으로 될까? 이런 거 또 실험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냄새와 기억력의 관계가 또 있거든요. 이런 내용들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25년도 캐스트 이렇게 운영해 나갔었는데, 이렇게 영상 이렇게 제작해서 이렇게 올리면 여러분 너무너무 많이 봐주셔서 조회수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제가 지난 영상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떤 학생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어머나 선생님 요즘은 그런 거 안 찍어주시나요? 재밌었는데. 이 댓글 한 줄이 나의 마음속에 빵야 방아쇠를 당겼다 아닙니까? 제 마음에 트리거를 주는 바람에 저한테 26년도, 사실 저도 지금 7월이니까 대개강 때문에 쌉 전략, 저는 GS 전략 개강을 좀 일찍 해가지고 요즘 바빠요. 많이 바빠. 그래서 지금도 수업하고 지금 잠깐 내려와서 여러분들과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되게 신나요. 수업이 또 재밌지만 수업도 신나지만 이건 수업의 내용이 아니라 영어 내용이 아니라 영어 과목이 아닌 내용에도 적용할 수 있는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 공부 방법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제로 제가 준비한 내용은요. 지금이 개강하는 시즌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고민, 또 상담할 때 이런 거 상담 끝에쯤에 한 번씩 물어봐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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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요 저 개인적으로 공부할 때 하루에 한 과목을 쭉 공부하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나눠서 공부하는 게 좋은가요? 이 질문을 끝에 한 번씩 꼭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영어 상담을 다 컨설팅을 끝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게 시간 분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섯 과목 사이에 고민되는 여러분들에게 질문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우선 먼저 학생분들이 하루에 한 과목을 몰입하는 경우 vs 하루에 여러 과목을 분배를 나눠서 하는 학생분들의 각자의 이야기를 제가 들어봤어요. 정리를 해보니까 우선 첫 번째, 하루에 한 과목을 공부한다고 했던 학생들은 깊은 이해.
이해가 좀 더 깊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주셨고요. 그리고 이게 한 과목만 하니까 되리어 좀 편안한 게 있는 거야. 이것저것 이것저것 안 봐도 되니까 편안합니다 라는 의견들을 주셨어요. 근데 또 여러 개를 나눠서 공부하는 학생분들은 장점으로 생각하는 게 우선 안 지루하대요. 과목마다 계속 계속 돌아가서 공부하니까 지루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맞는 얘기예요. 자, 두 번째, 고루고루 공부하니까 이게 덜 불안하다는 거. 왜? 내가 국어를 하고 있으면 영어가 걱정이 돼. 한국사를 하고 있으면 전문 과목이 걱정이 돼. 우리가 마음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데 나눠서 하다 보니까 두루두루 공부를 하니까 좀 마음이 편안하다는 이런 장점이 있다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두로 여러분이랑 인터뷰를 하면서 아, 그렇구나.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는구나 라는 걸 알았고, 저는 조금 더 저는 공부하는 사람이고 교육공학 공부하는 학자이기도 하니까 좀 더 여러분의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건데요. 저는 뇌과학의 기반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뇌과학. 우리가 뇌과학이라고 하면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들? 뇌, brain, 과학, 사이언스. 그러니까 brain science 아닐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 뇌과학은 영어로 말할 때 neuro, neuro는 신경이거든요. 신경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쓰긴 쓰는데요. 이게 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뇌 안에는 다양한 신경들과 그 신경 전달 물질이 시냅스로 다다다다다 연결되어져 있거든요. 그러면 그 연결되어져 있는 그 과정들을 연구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학습을 받아들일까를 연구하는 것이 교육공학이고요. 그리고 그 교육공학의 전 단계에서 우리 뇌는 어떻게 학습을 해 나가는 것일까의 원리가 neuroscience예요. 그래서 저는 neuroscience 그리고 educational technology 이 두 가지에 되게 관심이 많은 사람이고 그리고 끊임없이 공부해 나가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학생이었을 때 나왔던 논문의 수준과 지금의 수준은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 왜냐면 그 사이에 여러 가지 디바이스가 기기들이 발달되면서 인간의 뇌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됐고 심지어 그것을 모방한 AI라는 것, 인공지능까지 나오고 있는 지금의 상태에서 봤었을 때 인간의 뇌에 대해서는 예전보다 많이 밝혀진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개인적인 취미이기도 해요. 그래서 진짜 시간 많이 날 때마다 시간이 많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논문 보다가 좋은 거 보이면 스크랩을 해요. 해서 바로 내게 보낸 카톡 그 방 있잖아요. 그 내게 보낸 카톡방에다가 밀어 넣어놔요. 밀어 넣어놨다가 운전하다가도 잠깐 잠깐 보고 뭐 이렇게 보고 어, 진짜 맞아. 제가 임상에서 학생분들에게 느꼈던 것들이 이렇게 논문으로 정리되고 논리로 정리된 걸 볼 때마다 맞아. 진짜 그래 라고 공감하는 게 정말 많고 저도 그걸 자연스럽게 수업이나 그리고 여러분이 보시는 문제에도 다 반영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neuroscience, 뇌과학적으로 실제로 이렇게 하루에 한 과목을 몰아서 공부하는 것과 쪼개서 공부하는 것 중에 어떤 게 효과적인지를 근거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심리적으로 느끼는 편안해 또는 불안해 라는 그런 거 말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참고했던 논문들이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봤던 논문은요. 특히나 이거 학습에 있어서의 효과에 관련된 논문들을 기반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거 우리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Considerable evidence 이렇게 하면 여러분 재미지지 않아. 이러면 독해 수업이야. 그러니까 요거를 깔끔하게 PPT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하루에 한 과목을 몰입해서 공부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느냐? 이렇게 불러요. 두둔. 자, 블로킹, 블로킹이라고 해서 블록, 하나의 덩어리로 공부한다고 해서 블로킹, 몰입학습이라고 합니다. 몰입, 플로우를 만들어서 블로킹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여러 과목을 공부한다는 거는 각각 시간을 분배해서 이렇게 공부하는 거거든요. 이거를 interleaving 교차학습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한국사 했다가 전공 과목 했다가 영어 했다가 국어 했다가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죠. 약간 조금 색깔이 약간 느낌이 무지개 떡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무지개 떡처럼 타타타타타타 이렇게 다양하게 공부하는 걸 interleaving, 이렇게 하는 걸 블로킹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이 블로킹과 interleaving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논문이 지금까지 성립이 되어져 있냐면 현재 25년 시점으로는 이렇게 이야기가 나눠지고 있어요. 자, 몰입학습이라는 것은 우선 전전두엽을 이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앞에 있는 여기 전두엽 중에서도 앞에 전전두엽이라고 있거든요. 그걸 이용하고 여기서 또 우리가 도파민이 나오기 때문에 그 도파민을 이용한 학습이다 라고 정의가 되어져 있어요. 결국은 깊은 이해를 위한 영역이다. 그러니까 무언가가 깊게 이해를 해야만 하는 그런 영역에는 몰입학습이 더 좋다. 그러니까 이렇게 interleaving보다는 이게 더 좋다라는 것까지가 밝혀진 바 있고요. 그리고 또는 집중력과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수험생, 그러니까 공부하는 학습자의 집중력이 최고치였을 때 그 효과가 가장 극대화된다까지 이미 밝혀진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장점이 있는 몰입학습에 비해 이렇게 무지개 떡처럼 공부하는 교차학습, 이건 무조건 단점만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도 장점이 있습니다. 어떤 장점이 있냐면 첫 번째, 주의력의 전환 때문에 해마를 활성화한다. 결국은 계속해서 shifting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해마를 자극한다라고 해요. 그러면 해마를 자극했을 때 우리가 좋은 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보 간 혼돈을 줄이면서 장기 기억에 유리한 쪽이 교차학습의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 무조건 블로킹으로 공부하고 무조건 interleaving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장단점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얘는 몰입해서 깊은 이해를 위해서 우리가 최고의 집중력을 요할 때는 몰입해서 한 과목만 쭉 공부하는 게 더 유리한 거고, 내가 뭔가 장기 기억으로 가져가야 되고, 자, 우리가 정보 간 혼돈이 예를 들어서 이게 우리가 이걸 공부하고 있다가 저걸 공부하고 있다가 이랬을 때 되려 혼란스러울 것 같지만 정보가 계속 계속 바뀌다 보니까 공부하는 사람 자체도 정보 간 혼돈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게 interleaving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렇게 각각의 장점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 둘 다 좋으니까 둘 다 할까? 오케이, 맞죠? 자, 그러면 꼭 하나만 선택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접근해 나가는 게 가장 좋으냐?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장점을 쭉 나열했는데 이 장점을 최대치로 가져가려면 내가 어느 시점에 있느냐. 예를 들어서 제가 25년 7월 지금은 개념 강좌를 하고 있는 이 시점이에요. 자, 보세요. 만약에 내가 개념을 학습하는 시기라고 한다면 몰입학습이 더 유리하다는 얘기죠. 왜? 개념이라는 건 결과적인 이해를 요하는 거거든요. 이해를 요하는 거니까 이해를 해야 나중에 자, 이것이 산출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해를 하는 과정에서는 과목을 여러 번 바꿔서 공부하는 것보다는 몰입해서 공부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 특정 시간 동안에는 한 과목에 집중해서 공부하는 게 더 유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25년 7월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이걸 설명을 드린 건데 마지막에 암기 과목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판례도 외워야 되고 조례도 외워야 되고 연도표도 외워야 되고 그런 암기와 관련된 부분이 있었을 때는 한 과목을 쭉 계속해서 나가는 것보단 shifting, 계속해서 교체해 나가는 그런 학습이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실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각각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한 가지만 선택해서 갈 필요가 없고 실제 내 생활에 적용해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시간표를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 그러면 이 시간표를 기준으로 해서 요거를 우리가 개인적으로 공부할 시간이 완전히 자유시간이 나는 건 보통은 일요일이죠. 왜냐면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은 보통은 인강이라고 한다면 강의가 업로드되고 현장이라고 하면 현장 강의가 있기 때문에 월, 화, 수, 목, 금, 토까지도 사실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러면 정말 일요일만 순수하게 나의 공부 시간이고 요때만 내 마음대로 시간을 운용할 수 있어 라고 했었을 때 그런 날 하루, 즉 이런 일요일 하루를 어떻게 시간을 잡아야 되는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보통 여러분 집중력이 아침에 좋으세요? 저녁에 좋으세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오전에 집중력이 더 좋은 편이거든요. 그러면 오전에 집중력이 최대치가 됐었을 때는 과목을 여러 개로 쪼개는 interleaving, 교차 학습을 하는 것보다 오전 시간을 통틀어서 또는 낮 시간을 통틀어서 하나의 과목들을 이렇게 몰입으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몰입으로 쫙 오전 시간 또는 낮 시간을 활용을 해. 그리고 저녁 때쯤 되면은 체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그렇게 체력이 떨어졌었을 때 그때 한 과목을 계속해서 붙잡고 있으면 되려 조금 늘어질 수도 있고요. 조금 산만해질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자, 이럴 때는 interleaving을 해주는 거죠. 교차 학습으로 이렇게 여러 과목을 배열을 해서 시간대에 맞춰서 내가 하루의 시간을 쓰더라도 집중력이 좋은 시점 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시점에 시간을 다르게 배열하는 게 좋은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천편일률적으로 하루에 2시간씩 5과목을 공부해서 10시간 이런 계획이 아니라 내가 집중력이 좋았을 때는 개념, 즉 이해를 중심으로 한 수업을 듣는 것 또는 내가 혼자 자습할 시간을 갖는 것, 이게 더 유리할 거고요. 암기라든지 뭔가 내가 문제풀이에 적용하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교차로 진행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말씀. 오케이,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요때쯤이면 아마도 저는 오늘 지금 이거 녹화하는 시점이 사실 목요일이거든요. 그럼 곧 토요일, 일요일, 주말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말 계획을 세우신 여러분이 있다면 참고하셔서 나에게 딱 맞는 내 뇌를 최대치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계획 세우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26년도 첫 여러분과 공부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사실 제가 메모장에다가 좀 정리해 놓은 게 많아요. 다음에 제가 하려고 준비해 놓은 게 뭐가 있냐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공부머리는 엄마 요전, 아빠 요전? 선생님 이런 것도 논문이 있어요? 있어요. 되게 정확한 논문이 있어요, 여러분들. 필기하면서 강의를 보는 게 맞을까? 그냥 듣기만 하는 게 맞을까? 아침형 인간, 저녁형 인간, 공부할 땐 어느 시간이 더 좋을까? 음악 들으면서 공부하기, 조용한 환경에서 공부하기, 카페 공부, 도서관 공부. 자, 한계를 넘는 10시간 공부법, 초집중을 위한 몰아치기 방법. 이걸 제가 지금 하려고 다 준비를 해놨거든. 근데 다 하고 싶은데 수업도 해야 되고 또 짬짬이 이것도 또 준비해야 되고 하니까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다음 시간에 이 중에서 먼저 듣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저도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자, 고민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을 통해서 영어에 관련된 지식을 전해요. 그건 영어와 관련된 부분이고 문제풀이와 관련된 합격을 위한 수업 영어를 제가 함께하고 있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에 공통되는 학습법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그런 학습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라는 것에 하나의 단계를 약간 그 우리가 넘을지 말지 그 넘을 듯 말 듯 못 넘는 그 깔딱고개 있죠. 그걸 넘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이런 말해요. 야, 걔는 공부머리 있어. 공부머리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공부 방법에 조금 더 능숙하냐 아니면 덜하냐 그 차이인 것뿐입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자, 영어는 책임지고 공부시켜 드릴 테니까 이번에는 공부머리 도전 들어갑니다. 실제로 공부를 할 수 있는 효율적인 공부머리, 그러니까 공부 방법에 대한 이야기 캐스트를 통해서 꾸준히 함께 이야기 나눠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26년도 첫 캐스트였습니다. 여러분들 이야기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어떤 내용을 하면 좋을지 여러분 의견 남겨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성정이었습니다.